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 도대의 백부장 율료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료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드디어 이제 사도 바울이 로마로 떠납니다. 사모님, 저 뒤에 지도가 지금 안 보입니까? 밑에 있나요? 혹시 한번 봐보시겠습니까? 우리 보던 지도가 있으면. 로마로 가는 길은 요즘처럼 뭐 비행기를 타고 또 정기 여행선이 있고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예, 하나씩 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배를 타고 가게 되는데 이 배는 기본적으로 상선입니다. 상선. 물건을 싣고 가는 배입니다. 물건을 싣고 가는 배인데 그 옆에 자리가 비어있는 자리에 사람들이 돈을 내고 타고, 특별히 로마 황제의 이 통행증이 있는 장교들은 군인의 의무를 수행할 때는 이제 군인들은 그 배를 자유롭게 이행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도 이제 그런 배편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지도 한번 보시면요. 사모님, 저도 하나 주시겠습니까? 여기 있는 것도 치웠네요. 예.
지도를요, 큰 지도를 펼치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지도 펼치시면요, 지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2년 동안 갇혀 있다가 이제 가이사랴라는 곳을 오게 되었고요. 여기 가이사랴가 보일 텐데요. 큰 방향으로 말하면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이 지중해의 해안을 따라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올라가다가 여기 지도에는 아드라뭇데노라는 지역이 표시되지 않았는데 이 아드라뭇데노는 실루기아와 우기라 사이에 그렇게 위치한 곳으로 보면 되는데, 이곳에서 여기까지 갈 때는 작은 배를 타고 갑니다. 아드라뭇데노 배는 크지 않은 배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연안 지역을 왔다 갔다 하는 배고, 여기서 이제 좀 더 근본적인 목적지는 로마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가서 배를 갈아타느냐 하면요, 이탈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이 무라라는 곳에 이르게 되는데, 무라도 여기 무라는 표시되어 있습니다. 무라는요, 터키 지도의 한가운데 여기쯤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배를 타고 옮겨가다가 무라에서 큰 배를 타는데, 이 큰 배의 원래 목적지는요, 이탈리아의 알렉산드리아, 이 알렉산드리아 이 남쪽이거든요. 여기로 갔다가 다시 로마로 가는 배입니다. 주로 뭘 싣고 가느냐면요, 양식을 싣고 갑니다. 이 이집트의 넓은 들판에서 밀이 나거든요. 그런 배를 이용해서 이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잠시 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가고 있는데 사도 바울을 호송하는 책임자, 담당자 이름이 1절에 나옵니다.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구스도대는 당시에 <clears throat> 로마 부대가 전부 60개의 군단이 있는데 그 중에 아구스도대는 황제를 호송하는 군대입니다. 우리나라도 수도방위사령부라는 부대가 있는데 제가 군대에서 이렇게 장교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수도방위사령부에 근무하면 이 자부심이 있더라고요. 수도 서울을 지키고 대통령도 우리가 지킨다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는 부대가 이 수도방위사령부라면, 이 <clears throat> 아구스도대도 황제를 지키는 부대에 소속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엘리트 장교지요. 이 사람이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가이사랴에 왔다가 이제 총독의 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너는 이 죄수들을 호송하고 가라. 그 죄수 중에 바로 사도 바울이 포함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수의 호송이 이루어지고 바울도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가는 길이 좋은 길입니까? 나쁜 길입니까? 죄수 무리에 섞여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 황제에게 나 황제 앞에 가서 재판 받을래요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죄는요, 사형에 해당하는 죄입니다. 이제 마지막까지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이죠. 일반 사람들 같으면 사형으로 끝날 일인데 나 억울하니까 황제 앞에 가서 마지막으로 재판받겠습니다. 바울은 사실은 그런 죄는 아니지만 로마 황제 앞에 호송하러 가는 그 무리에 속해 있기 때문에 바울도 사형수로 생각되는 것입니다. 사형수로 생각하면 극심한 죄, 아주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 혹은 로마에 반역하는 죄를 지은 무리에 바울이 속해 있게 된 것입니다. 좋지 않은 길이죠. 하지만 좋은 길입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는 그 길을 통하여서 마지막까지 복음을 전하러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길을 생각하면서 할 수 있으면 편한 길 서고 싶습니다. 군대 가보면 훈련 받을 때 한 두 달이나 한 달쯤 지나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하루하루 작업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줄을 잘못 쓰면 하루 종일 삽질을 하게 되고, 줄을 잘 쓰면 편하게 좀 쉬고 이렇게 간단한 일 하고 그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 지나보면 이게 머릿속에 들어있게 되니까요. 오늘 어디다 줄을 서야 되나, 아침에 줄 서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줄 서는 따라 바뀌게 되니까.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하루를 지나가는 것이 별일 아닌데 처음에 아유 어디 줄 서야 되나 사람들 눈치 보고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항상 편한 길이 있고 힘든 길이 있으면 사람들은 편한 길을 좋아하고, 고난의 길이 있고 그리고 내게 기쁨의 길이 있으면 내가 기뻐하는 길로만 가려고 하는데, 바울은 그 모습과 좀 다르죠. 힘들어도 고난의 길을 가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바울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선택이 오늘 우리 앞에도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좋은 길, 편한 길로 갔다면 우리가 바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2000년 전의 사람 우리가 알 길이 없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우리의 갈등도 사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근사하게 로마에 가고 싶습니다. 멋지게 차려입고. 그런데 바울이 가는 길은 그 길이 아니라 죄인의 신분으로 비천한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분명히 지금 로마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도 그런 모습들이 등장하는데요. 로마로 가는 길이 순탄치가 않습니다. 배를 타고 간다는 것은 당시에는 기본적으로 위험을 무릅쓰는 것입니다. 바람이 언제 어떻게 불지 모르거든요. 배가 요즘처럼 뭐 항해 지도가 있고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그렇게 찾아가는 배가 아니라 그저 경험을 따라서 지도를 따라서 바람의 방향을 찾아서 가야 되는 배입니다. 특히나 작은 배들은 이 지중해 해안이 골짜기 골짜기마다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고 가는 항해가 바로 이 바울이 가는 이 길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사실은 그렇습니다. 순풍에 돛 달고 휘파람 불면서 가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태풍이 불 수도 있고 파도가 칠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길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파도가 좀 친다고 바람이 좀 분다고 아이 안 되겠다, 나 배에서 내려야 되겠다 하면 목적지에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목적지가 로마거든요. 가는 것입니다. 내가 로마에 가는 길에 어려움도 있고 죄수의 신분으로 가야 되고 바람도 불고 파도도 치지만 물결이 거세지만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의 길에 오늘 몇 사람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먼저 등장하는 사람이 이 아구스도대의 지휘관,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60개 가까운 로마 군단, 우리로 말하면 군단이라고 하면 보통 별 3개, 이 별 3개 단 장군들이 군단을 지휘하는데요. 60개 로마 군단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들이 모인 그 아구스도대의 지휘관이었습니다. 정확한 계급은 알 수 없지만, 백부장이니까요. 우리말로 하면 백부장은 이제 대위쯤에 해당하는 계급이죠. 자, 이 사람이 바울을 호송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바울을 데리고 가는데 바울에게 선하게 베풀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시면요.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이건 누가 하는 일일까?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여러분, 로마로 가는 죄수들을 뭐 하려고 잘해주겠습니까? 잘못해서 도망가면 누가 책임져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바울과 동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 바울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은 바로 데살로니가 출신의 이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청하니 이것이 3절에 있었고요. 아리스다고라는 사람이 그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죄수인데 죄수와 함께 가는 사람 이름이 왜 있을까? 2절에 보시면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가니라. 이건 당시에 로마 시민들에게는 비록 죄수라고 할지라도 그가 동행할 때는, 호송을 받아서 갈 때는요, 두 사람의 노예를, 종을 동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일까요? 아리스다고가 로마 군인들에게 저 이분의 종입니다. 저 이분 따라갑니다. 허락된 것입니다. 사실은 한 사람 더 있습니다. 이 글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입니다. 누가는 자기 이름을 밝히지도 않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누가와 함께 아리스다고와 함께 그들의 스스로, 바울이 그 사람들한테 네가 내 노예해라 한 게 아니라 제가 바울 선생 곁에서 노예로 동행하겠습니다 해서 지금 이 길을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예수 믿는 비밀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 위해서 혹은 내가 꼭 도와야 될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아리스다고라는 이름을 나중에 골로새서에서도 그 이름을 기록해 놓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에 보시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여기서뿐 아니라요, 감옥에 또 따라갔어요. 로마 감옥에 이 아리스다고가.
뭐가 좋겠습니까? 여러분, 감옥에 가면 뭐 편히 쉬세요, 좋은 음식 드릴게요, 그런 감옥이 어디 있습니까? 불편하지요. 자는 것도 불편하고 먹는 것도 궁핍하고 그런 감옥에 기꺼이 이 아리스다고가 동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사람이라고 했으니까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 가서 복음 전하다가 만난 것입니다. 저 바울 선생 따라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만남들을 허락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좋은 자리만 찾아가려고 합니다. 편한 자리만 찾아가려고 하는데 아리스다고는 기꺼이 바울과 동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바울이 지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신약성경에 대부분 많은 책을 기록하고 유명한 선교사고 그게 아니었습니다. 바울 이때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본 것입니다. 저분이 귀한 일을 하는 사람이구나. 저분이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이구나. 저분이 내가 저분 곁에 있어야 되겠구나. 내가 저를 도와야 되겠구나. 이것이 바로 아리스다고였고 또 누가였습니다. 누가는 의사니까 건강이 좋지 않은 바울을 곁에서 돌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이런 의미의 동행을 알면 그게 인생입니다. 좋은 자리 찾아가는 건 누가 못합니까? 우리 이제 대통령이 파면됐으니까 이제 슬슬 사람들이 대통령을 버리죠. 아이, 나 사실은 그 사람 안 좋아했습니다. 이런 말들이 곳곳에서 들려옵니다. 그래서 그 인생이 파면되는 것도 불쌍하지만 사실은 그를 이제 사람들이 버리기 시작할 겁니다. 국민의힘이라는 당도 아마 그런 선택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누구와 동행할 것인가? 묵묵히 옳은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과 동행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리스다고가 되고 누가가 되어서 조용히 사도 바울 곁을 섬기고, 우리 교회에도 이제 우리 교회가 많은 성도들이 있진 않지만 앞장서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곁에서 묵묵히 돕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동행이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아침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오늘 저는 하나님의 길을 어찌 따라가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오늘 나는 누구와 함께 하겠습니까? 바울 곁에 있던 누가와 아리스다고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자들과 묵묵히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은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들은 항상 한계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사도 바울과 이 로마로 죄수로 호송되어 가는 길에 동행하였던 아리스다고와 누가의 삶을 묵묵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든 길이었지만, 어려운 길이었지만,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손가락질 받는 길이었지만, 죄수를 돕는 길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옳다 여기신 길이기에 묵묵히 바울과 동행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길도 바로 이런 길입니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두려워하는 날도 있지만 옳은 길이라면 기꺼이 동행하고 묵묵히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만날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사람들과 함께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동행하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정향교회에 많은 일들로 수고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곁에도 늘 아리스다고와 이 누가처럼 묵묵히 동행하는 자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